어제 트위터에서 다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해줬거든요. 으앙코 좀 젤다하는 거 봤는데 너무 밈을 남발했다. <laughs> 그래서 헉! 하고 봤는데 밈을 남발하긴 했어. 3초에 한 번씩 할 때도 있었어. 그냥 좀 밈을 안 쓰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, 아, 외계인이 되고 싶은데 좀 어젠 좀 심했다. 바퀴 드립을 너무 많이 쳐가지고 그냥 요새 바퀴를 봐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밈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? 쇼츠를 안 본다? 유튜브를 안 본다? 온 세상이 밈이야. 밈이 너무 많은 세상에 살고 있어. 오늘은 약간 밈을 좀 덜 쓰는 시간을 가지겠다. 이것도 밈이잖아. <laughs> 잠깐만. 그래서 이런 거는 그지, 벌칙을 전해야 약간 무서운 줄 알고 안 하지 않을까? 그렇다면 벌칙은 뭐가 괜찮을까? 링피트 3분 적립? 아무튼 해볼게. 아무튼 해볼게. 밈 채팅 읽는 것도 카운팅 하나요? 아니지, 아니지. 여러분들은 밈을 써도 나는 그걸 읽고 밈을 쓰면 안 되지. 그죠? 여러분들은 써도 되죠. 여러분들은 재미니까 써야지. 밈 안 쓰기 챌린지 재밌는데? 유행시킬까? 이거 진짜 유행 될 만한데? 약간 좀 요즘 사람들이 너무 밈을 많이 쓰니까 밈에 머리가 따라가는 게 많단 말이야. 예를 들면 게시글을 누르는데 거기에 만약에 내가 원하는 밈이 안 나온다? 그러면은 약간 재미없어하고 내가 그 밈을 쓰는 사람이 되는 거란 말이야. 내가 주체가 되지 않고 내가 밈의 발사대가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약간 그거를 약간 방지한다는 그런 의미도 가질 수 있고. 그렇게 시작한 밈 안 쓰기 챌린지 룰. 첫 번째, 으앙코는 방송 중 밈을 절대 사용하지 않는다. 두 번째, 애니나 만화에 나오는 대사도 당연히 안 된다. 이 두 가지를 어길 시 밈 카운터가 하나씩 쌓이고 한 개당 링피트 3분씩 합니다. 왜? 아이, 여러분 안녕. 안녕 친구. <laughs> 여러분 안녕 친구. <laughs> 여러분 안녕까지만 했는데 안 했는데 안 했는데. <laughs> 영남매장 따라할 뻔. 뭔가 채소도 넣으셔서 좀 맛이가 있었다. 그리고 다 좋은 단맛이 났고. 아, 광고 그만해. 야, 멈춰. <gasps> 아니야, 이제는 진짜 쓰지 않겠다. 이제는. 난 달라 이제. 케인이 무슨 밈이야. <laughs> 그냥 스트리머 케인님 말한 건데. 지금부터는 안 돼 임마. 까! 하남자 무빙 한번 쓰자. 하남자가 밈이야? 아, <laughs> 잠깐만. 그래, 그럼 그냥 한번 올리자. 예. 야, 하지 말라고. 야, 하지 말라고. 하지 마라. 하지 마라. 아, 진짜 따라하지 말라고. 따라하지 말라고. <laughs> 그냥 초등학생 애들이 노는 거 따라한 건데? 이게 밈이라고? 재민이 말투가 밈이라고? 그럼 그냥 차라리 한 번 하고 할게. 아, 왜 따라하냐고. 아씨. 아, 왜 따라하냐고. 아씨. 됐죠? 일단 감사하다고요. 아, 짜증. 얘들아.
어쩌지? 나루토! <laughs> 나루토! 부탁이야! 우리 마을을 지켜줘! <laughs> 나루토! 밈 한번 시원하게 쓰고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에휴, 오늘 밈 안 쓰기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밈을 요 정도 8번 정도만 쓰도 방송이 된다. 밈을 많이 쓴다고 방송이 재밌는 건 아니다. 이렇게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걸 알았다 오늘. 우리 아빠가 으앙코보다 스타 잘함 아니야. 진짠데? 부럽다. 아버지가 스타를 잘하시는구나. 기가체드 가라! 아, 기가체드도 밈인데. 잠깐만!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잉. 근데 그거 알아? 그 다음은 뭔지 알아? 10은 X로도 쓸 수 있지. X는 미지수야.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알겠나? 에그제이드 드립이죠. 아! <laughs> 이러면 링피트 방송 30분이 되었다.